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야훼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야훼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야훼께 예배할지어다. 야훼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야훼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야훼의 소리가 힘 있으며 야훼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야훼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야훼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야훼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야훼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야훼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야훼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삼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야훼께서 홍수 때 좌정하셨으며 야훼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야훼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야훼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야훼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립시다. 따라하시겠습니까? 야훼 이름에 합당한 이름을 돌립시다. 야훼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립시다. 네, 이 말씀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25편에서 28편까지는 비탄과 탄원의 시라고 한다면 이 시편 29편은 무거운 짐과 멍에를 벗는 삶에 대한 힘 있는 감사와 찬송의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계의 역사를 살펴보면 산업혁명 이후에 너무나 다른 차원의 발달한 현재의 세상은 인류 역사상 가장 풍요로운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과학이 발달하여 달을 탐사하는 것을 위시하여 화성에 가서 살 계획을 세우기도 하고, 세계 강대국들은 우주를 차지하고자 하는 고군분투하면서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또한 인공지능이나 가상세계를 이야기하면서 그것을 상용화하기 위하여 애쓰고 있죠. 인생의 역사가 전쟁의 역사이긴 하지만 지금도 여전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끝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지구 곳곳에는 크고 작은 전쟁이 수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물리적인 전쟁뿐만 아니라 최근에도 여전히 겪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력에서 여전히 자유롭지 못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와의 싸움은 계속되어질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지구온난화나 쓰레기 문제 같은 그런 것들이 심각해져서 지구는 점점 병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 피해가 고스란히 사람에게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세상이 너무나 발전했지만 결국 평안한 것 같으나 평안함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이처럼 불안한 세상을 살고 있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현실이 되어버렸고 세상이 지금보다 더 나아진다는 보장이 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세계의 젊은이들은 차치하고라도 우리나라의 젊은이들이 미래를 계획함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생활과 의료의 발전으로 생명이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경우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도리어 나이가 들어갈수록 무기력해지지 않나 생각돼야 합니다. 결국 우리들은 이러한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고 할 수 있고 무거운 짐과 멍에를 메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이러한 상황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들이 무거운 짐과 멍에를 벗고 야훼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을까요? 본문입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야훼께 돌릴지어다. 권능 있는 자들이라고 하면 신의 아들들, 천군천사, 권세자들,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권능을 입은 자들이라고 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권능을 입은 자들이란 정체성을 잊으면 안 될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권능 있는 자들이라고 하나님께서 불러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있는 것처럼 권능 있는 자들이라고 칭해 주신 놀라운 입은 자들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에겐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죠. 잘 되거나 잘 되지 않거나 모두 하나님의 영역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일이 잘 안 되면 우리로 겸손케 하라는 것이고, 일이 잘 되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능 입은 자기 때문에 하나님께 더욱 영광을 돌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하셨음을 믿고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쉽지 않다 하더라도 천지 창조하신 하나님, 그 아버지가 살아계신 아버지임을 믿고 그렇게 고백해 나가는 믿음의 반열에서 벗어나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여러 가지 참으로 감사한 사실은 하나님은 유한한 인간의 힘과는 결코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하고 위대하신 능력의 소유자이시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권능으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권능이 있으신 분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들을 그러한 권능 있는 자로 불러주시는 것이죠. 우리들을 그렇게 권능 있는 존재로 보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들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그렇게 위대한 능력을 가진 존재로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권능 있는 자라고 정말 칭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게 부르시면서 우리들을 계속 계속 회복시켜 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혼돈스럽고 아까 앞에서 말한 것처럼 많이 어려운 것 같고 흑암과 같고 암흑과 같을지라도 권능 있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존재를 권능 있는 자로 삼으시고 권능 있는 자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그 권위로 우리들에게 야훼 하나님께 영광과 능력을 돌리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베드로전서 1장 5절에 보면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많은 어려움 가운데도 어떤 상황 가운데도 보호하심을 받고 있음을 고백하시며 승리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세상의 모든 권위와 능력을 갖고 계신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회복시키시기 위해 무엇을 하셨습니까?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게 되자 사람을 구원하실 계획을 세우셨죠. 하나님께서 공의로 악을 심판하고 멸하셨고 긍휼과 자비 하나님께서 예수님이란 사람의 옷을 입으시고 이 절망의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죄인인 우리들을 회개시키시고 새 사람이 되게 하심을 믿습니다. 또한 부활케 하셔서 우리들을 죽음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천국에 이르게 하시는 절대적인 모습을 나타내고 계시는 좋으신 아버지이심을 정말 선포하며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레위기 9장 6절에 모세가 이르되 이는 야훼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야훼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명령한 것이니 우리가 그 권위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들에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2절입니다. 야훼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야훼께 예배할지어다. 히브리 성서에서 가장 중요한 문서 중에 하나인 출애굽기, 그 중에서도 출애굽기 3장 14절 앞부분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I am that I am이라는 말씀을 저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해석은 여러 가지로 분분하지만 일반적으로 나는 곧 나다, 나는 존재하는 자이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창조자로서 강조하는 번역은 나는 있게 하는 자다 또는 나는 존재하게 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히브리 성서 전체에서 하나님은 단 한 번 자신의 이름을 여기서 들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추상적인 신의 개념이 관한 것이 아니라 구체적이지만 절대적인 단 하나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참으로 중요하다고 생각되지만, 더욱 중요한 사실은 고대 세계에서 이름을 알려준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 자신의 정체를 온전히 드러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억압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출애굽의 구원의 창조주 하나님이셨죠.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현재 진행형의 역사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야훼 하나님의 이름에 녹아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께 어울리는 모습으로 우리 모두가 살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우리들의 목적이 되어야 하고 또한 우리들의 찬양의 목적임을 늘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이야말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거룩한 옷이라고 하면 그 당시 제사장이 입던 옷을 말합니다. 대제사장은 항상 제사장의 옷을 입고 활동했습니다. 그리고 이마에 야훼께 성결이란 관을 쓰고 다녔습니다. 그 존재 자체가 거룩함을 나타내는 것이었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옷을 입어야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 거룩한 옷을 입고 예배드리는 삶이 될까요? 우리는 어떠한 거룩한 옷을 입고 다니십니까? 갈라디아서 3장 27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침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얼마 전에도 저희가 침례가 있었는데요. 침례받은 것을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은 것이 침례를 받는 것이죠. 성령 세례도 저희가 받기 때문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이야말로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이고 예배자로 살기 위하여 최소한 갖춰야 할 덕목인 줄 믿습니다. 로마서 13장 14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리스도인이 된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생각하며 살고 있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 위해 애를 쓰고 있습니다. 시편 3절에서 9절까지는 다윗이 폭풍우가 몰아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물 위에 계신 하나님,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자연 만물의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죠. 이렇게 물 위에 계신 하나님, 이것을 어렸을 때 보면서 여의도 순복음교회 다닐 때 그 한강다리를 마포대교를 건너면서 늘 그 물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말씀이 어렵다고 느꼈기 때문에 물 위에 계신 하나님 잘 모르지만 그래 저 한강물에도 계실 거야. 그 위에도 무엇이 물을 보자기로 쌌다는 표현이 있죠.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쌓으신 물이구나, 세상을 감싸고 계신 좋으신 아버지를 기억했던 기억이 추억처럼 남아있는데 언제나 그것이 살아서 운동력 있게 우리들 가슴속에서 역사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3절에서 9절이 다시 한번 보면 이때 무슨 말씀이 많이 나오면 야훼 소리가란 주어가 7번 나옵니다. 그리고 서술어가 9가지로 나오게 되는데 야훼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야훼 소리가 힘 있다 이렇게 되면서 서술어가 물 위에 있도다, 힘 있다, 위엄차도다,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들송아지 같이 뛰게 하시도다, 화염을 가르시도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삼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이런 말씀이 야훼 소리 7번을 말하면서 9가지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소리가 어떻게 하시는지 그 능력을 나타내고 계시는 것이죠. 폭풍 가운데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마무리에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인 것이죠. 그 영광이 우리들의 영광이 되길 소원합니다. 폭풍우가 일어날 때, 폭풍우가 몰아칠 때 나는 모든 것, 많은 시끄러운 소리들이 나죠. 많은 무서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저희들이 서술어라는 표현을 하면서 9가지를 들어보았습니다. 폭풍우가 몰아칠 때 나는 모든 것과 모든 소리, 천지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목소리인 줄 믿습니다. 계속되는 상황을 하나님의 목소리로 듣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이 상황들을 하나님의 목소리로 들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듣고 싶은 소리만 채취해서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목소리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도 놓치지 말고 분별하여 잘 듣고 순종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들은 살면서 어려운 것, 힘든 것, 고통스러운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죠. 그것은 늘 제껴둡니다. 언제나 좋은 것, 복되는 것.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들의 신앙이 제자리 걸음하고 있지 않나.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아채지 못하지 않나. 이 말씀을 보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좋으신 아버지인 줄 믿습니다. 온 세상 만물을 만드셨고 우리들에게 성경이란 이 66권의 말씀을 주심으로 그 안에 인생의 해답을 기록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더욱 찾으시고 또 세상 가운데 보여지는 많은 현상들, 많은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잘 들으시고 정말 순종해서 잠시라도 어려움을 겪지 않으시고 정말 기쁨과 정말 행복만 넘치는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좀 부탁드립니다. 아멘.
세상 만물을 보면서 우리들은 하나님을 더욱 느끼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으로 가득한 사람은 무엇을 보든지 하나님과 연관지어서 생각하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여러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좋으신 아버지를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10절과 10절에 보면 10절과 11절에 보면 홍수 때에 좌정하고 계시죠. 왕으로 좌정하십니다. 고통의 때도 하나님은 왕으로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넘어지기도 하지만 영원히 넘어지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11절엔 놀랍게도 그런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으로 와주시는 것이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신다고 기록하고 계십니다. 우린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힘, 권능을 받는 사람이길 소망합니다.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 세상을 두렵게 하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평강의 복을 주신다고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받을 줄 믿습니다. 평강의 복을 받게 하시는 우리 좋으신 아버지, 온 세상이 천둥 번개가 치고 코로나 가운데 있고 두려움에 떨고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하나님의 권능과 평강의 복을 허락해 주시는 좋으신 아버지, 그 아버지를 믿고 인생길을 담대히 걸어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 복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성도님들과 제가 되길 다시 한번 소망합니다. 예, 10절과 11절 요약하면 야훼께서는 어떤 상황에도 왕으로 좌정하시도다란 뜻이죠. 왕으로, 야훼께서 어떤 상황에도 왕으로 좌정하시도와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고 기록하고 계시죠. 이 말씀을 의지하여 나가길 원합니다. 에베소서 1장 6절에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하나님에게 나왔습니다. 아멘. 하나님께로 또한 돌아가는 존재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은 하나님의 권능을 받았던 것이고 하나님의 평강의 축복을 받은 존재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렵고 불안하기 그지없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하루 종일 찬송하시고 평강의 복을 누리시길 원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결국 가장 선한 곳으로 인도하신 우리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하면서 그 은혜를 나누는 참된 영광의 삶을 사시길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편 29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다시 한번 알게 하셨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권능 있는 자들로 불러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불러주셨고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의 싸움을 이긴 이유는 예수님께서 악한 사탄과의 싸움에서 보혈의 능력으로 이미 이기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아멘. 시편 29편을 통해서 계속 반복하며 말씀하시는 야훼의 소리를 놓치지 마시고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 날마다 순간마다 기억하면서 찬양하고 보혈의 능력으로 승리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길 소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시편 3편 8절 따라하시겠습니다. 구원은 야훼께 있사오니, 구원은 야훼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오늘 본문 마지막 절 말씀입니다. 시편 29편 11절입니다. 야훼께서 자기 백성에게, 야훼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여, 힘을 주심이여, 야훼께서 자기 백성에게, 야훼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야훼 하나님께서 우리 주의 백성에게 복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놀랍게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힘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을 의지해서 오늘 하루 또는 앞으로 일어날 우리들의 인생과 우리들의 가족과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과 자손들 가운데도 또한 사랑하는 이 나라와 우리 교회도 놀랍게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길 소원하며 정말 소망하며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고백을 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삶의 모든 무거운 짐과 멍에를 벗어버리시고 야훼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시면서 승리하시는 저희 모두가 되시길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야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오늘 말씀을 통해 더욱 선명하게 알게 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영의 눈을 열어주시고 영의 귀를 열어주셔서 세상에서 수많은 소리들이 들리지만 그 안에서 마치 개울에서 사금을 채취하듯이 하나님의 음성을 잘 분별하여 듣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귀한 저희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가장 큰 축복이고 하나님의 성령과 함께 사랑하신 큰 은혜이기에 다시 한번 소원합니다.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런 은혜로 저희들이 주께서 허락하신 소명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아버지 권능의 힘으로 또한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그 소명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고 보혈의 은혜로 더욱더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영과의 싸움에서 늘 이기게 하시고 정말 이 나라와 이 민족, 우리 사랑하는 교회와 우리 담임 목사님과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회 모든 분들 가운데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과 권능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저희 모든 것들이 감사하여 주님께 물질 드렸사오니 하나님, 이 헌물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고 하나님 마음에 기쁨을 드리며 정말로 하나님의 구원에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더욱 더욱 일어나도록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